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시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멸망의 날이 이를 것임을 예고하십니다. 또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신 뒤에 날마다 그곳에서 가르치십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꾀하지만 모여드는 백성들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장엄함과 휘황찬란함, 그리고 매일 드려지는 제사들과 분주하게 그 일을 행하는 제사장들, 이 모든 것들이 있어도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 장엄하고 제사로 분주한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우셨습니다. 이 울음은 흐느껴 우는 통곡을 뜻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뒤 밖에 나가서 이렇게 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렇게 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말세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어떤 일에도 담대하게 대응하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우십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은 참으로 비극적인 성입니다. 자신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 결과로 주후 칠십 년에 로마 장군 티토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묘사하셨던 방식대로 처참하게 멸망당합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 성과 성전은 하나님이 지키시지도 거하시지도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이 일곱 교회는 시간과 역사에 따른 그 시대의 대표성을 가진 일곱 교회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일곱 교회의 제일 마지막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제일 마지막 시대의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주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사람이 주인이 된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안 계셔도 이들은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 계셔도 아쉬울 것이 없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 예수님은 문 밖에서 교회의 문을 놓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교회 안에 계시지 않고 밖에 계시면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시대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교회가 이런 모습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 예배를 드리고 온갖 종교적 행위가 이루어지지만 교회에 주님이 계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일 교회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면서 참되게 예배하지 않으면 그저 공허한 장소에 불과합니다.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 성전처럼 결국은 처참하게 멸망당하고 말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참 교회가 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 길밖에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바로 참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우리는 오직 참 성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가고 구원에 이르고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참 성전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지 않으시면 교회는 결국은 멸망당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를 다 내쫓았듯이 우리도 교회 안에서 예수님이 아닌 것은 다 내쫓아야 합니다. 세상을 향하고 세상을 닮아가는 모든 것을 내쫓고 깨끗이 해야 합니다. 오직 교회를 예수님으로만 채워야 합니다. 이것이 신실한 성도들이 예수님을 본받아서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에서 예수님의 복음이 선포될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예수님으로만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 답이 본문 사십칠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리. 바로 성경 말씀, 곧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복음에 바로 서고 또 복음에 충실해야 됩니다.
복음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복음에 관계된 말이 무엇보다도 교회 안에 풍성해야 합니다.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교회다운 교회는 예수님의 복음이 풍성한 교회입니다. 교회가 복음이 아닌 사람들의 말로 채워질 때, 복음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이 커질 때 혼란이 오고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교회가 예수님의 이야기와 복음으로 충만할 때 그제야 비로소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예배를 받으십니다. 이것보다 가치 있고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참 성전이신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예수님 안에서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날마다 복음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이 예수님과 복음이 함께하는 교회, 예수님과 복음이 중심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참 성전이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풍성한 교회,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주님께 칭찬 듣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시대의 시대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교회가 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더욱 복음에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